KCNTV 한중방송을 사랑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소설 코너 담당자 이화실입니다. 연속방송 소설가 림원춘 선생님의 단편소설 몽당치마 제이 회. 그 입술에 물집이 진 걸 보게 사촌동생을 장가 보내려다 자네가 드러눕고 말겠네. 시어머님이 혀를 끌끌 차면서 말했다. 작은 어머님도 별 말씀 다 하세요. 뭐 못할 일을 하나요? 자네 몸은 쇠로 빚었나? 되려 부끄러워요. 알고 보니 사촌동서였구나. 나는 인사도 못 올리고 처음 대하는 사촌동서를 보기 명구스러워서 귀밑부터 고추물을 들이기 시작했다. 레이 바르고 인사 범절이 여간하지 않다던 이씨 가문에서 왜 사촌끼리도 인사를 시키지 않는단 말인가. 어저녁에 노래와 춤판이 벌어졌을 때 일가 친척들은 물론 코 흘리게까지도 다 출도한 셈이지만 사촌 동서만은 본 적이 없었으니 말이다. 더더구나 자기의 생색을 내느라 친척들은 자기와 신랑과는 여사여사한 친척이 되는데 손님들이 오셔서 기쁘게 놀아주니 감사하다는 인사말 몇 마디쯤 하고야 노래거나 춤을 추는 판인데 소개를 받으며 떳떳이 나서야 할 사촌 동서를 면목도 익히지 못했던 것이다. 별난 집안도 다 있다 싶으면서 다시 동서를 내려다보니 동서도 낯이 빨개진 채 부지깽이로 불만 뚜지고 있었다. 나의 눈길은 다시 그 몽당 치마에 갓떨어졌다. 섰을 때는 겨우나마 무릎마디를 가려워 주던 것이 쭈그리고 앉으니 무릎도 가려우지 못했다. 그 밑으로 판난 수갑이며 양말짝을 풀어서 물매로 뺀 무명실에 섞어둔 알록달록한 내의가 보였다. 그것은 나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다. 처음 대한다는데도 기인되겠지만 옷 매무시로부터 바스 음성에 이르기까지 그 모두가 팔간집에 차고 넘치는 친척들 가운데서 유표히 나의 이목을 끌었다. 그 다사한 잔치에 그릇 하나 깨어진 것이 없으니 보구의 복이라는 등 잔치술 뒤끝엔 싸움이 벌어지기 일쑤인데 유리 한 장 깨어지지 않았으니 잘 살겠다는 둥, 거기다 새색시가 한밥이 딱 맞춤하니 호박이 덩굴채로 굴러들겠다는 둥, 이런저런 좋다는 소리를 다 하면서 아침 늦게야 상을 물리고 내가 제일 걱정하는 가문 잔치가 새로 벌어지게 되었다.
매 사람에게 드릴 예단을 한 가지씩 상우에 놓고 신랑이 술을 부으면 신부가 술잔을 권한 다음 신랑 신부가 함께 절을 올리는 것이니 아마 집안 사람끼리 하는 잔치라고 하여 가문잔치라고 하는가 싶다. 나는 옆에서 시키는 대로 시아버님, 시어머님 차례로 내려가면서 내가 가지고 온 예단을 올려놓고 술을 권한 다음 남편과 함께 절을 올리곤 했다. 내가 가지고 온 밑천을 내가 잘 알고 있었다. 친척들은 많고 예단은 적은데 어떻게 한단 말인가. 술을 권하고 절을 올리지만 나의 몸은 얼어 있었다. 나는 송곳 방석에 앉은 사람처럼 다음에는 뭘 올려놓나 뭘 올려놓나 하면서 옆에서 시중드는 시어머님의 눈치만 살피곤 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아무런 딴 기미도 보이지 않고 나일론 양말이며 세수수건 같은 것을 상위에 올려놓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것들은 내가 준비해온 예단이 아니었다. 나는 그제야 시어머님이 나를 위해서 예단을 따로 준비해두고 있었다는 것을 알았다. 가문잔치도 거진 끝나게 되었다. 하지만 당당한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서 세각시 예단을 받아야 할 몽당치마의 몫은 그때까지도 없었다. 예의를 놓고 보거나 친척들의 차례를 놓고 보아도 사촌 동서는 언영 예단을 받았어야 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사촌 동서를 찾는 사람이 없었고 사촌 동서도 나서려 하지 않았다. 애들에게까지 손수건 하나씩 주는 판이라 나는 너무도 이상하여 옆에 계시는 시어머님 보고 가만히 귀뜸했다. 어머님, 사촌 동서 몫은 없어요? 아유, 깜빡 잊었구만. 그제야 시어머님은 가마목계로 눈길을 던지며 소리쳤다. 이 사람, 조카댁! 이 사람! 하지만 가마목은 비어 있었다. 가문잔치가 벌어지기 전까지도 땀불창이 되어 가마를 안고 돌던 사촌 동서는 어디 갔는지 보이지 않았다. 이 사람 동불사댁은 어디 갔나? 하지만 그 누구도 모르고 있었다. 언제 자리를 떴는지도 모르고 있었다. 알려고도 하지 않았다. 누구 다음에 제 몫이 돌아오겠는가, 어느 떡이 더 큰가를 살피다 나니 남의 걱정할 새가 없었거니와 몽당 치마에 대해선 눈에 담아보지도 않았으니 어디에 갔는지 알 리 없었다.
빨리 동불사댁을 찾아오게. 시어머님이 정지에 대고 소리쳤다. 빈손으로 왔으니 자리를 피했나 봐요. 같은 사촌 동서인 조양천댁이 입을 비죽거리며 찾아서는 뭘 하겠는가 하는 투로 말했다. 나는 그 소리에 아릴싸하면서도 시큼한 그 무엇을 느끼며 바스 음성이 들어서기를 기다리며 정지 문께로 눈을 돌렸다. 하건만 떡과 과자를 든 조무래기들이 좋아서 떠들어대며 들락날락할 뿐 눈에 익은 몽당 치마는 보이지 않았다. 시어머님만은 어딘가 못마땅한 기분이었으나 다른 친척들은 여전히 웃고 떠드는 품이 몽당 치마쯤은 안중에 있는 상 싶지도 않았다. 인사차리가 끝난 뒤끝엔 부어라 마셔라 하는 것이 격으로 됐으니 재벌 술상을 벌려야 했다. 동서들도 많고 쌍태를 들이온 색시들도 많았지만 선뜻 팔을 걷어붙이고 가마목에 들어앉는 여성은 하나도 없었다. 이상하리만치 맹맥한 기분이었다. 이 사람 조카댁, 빨리 상을 차리게. 뒤끝이 부산하고 그릇소리가 들리지 않으니 시어머님이 조양천댁을 보고 말했다. 동불사 형님은 어디 가셨나? 인남아, 빨리 가서 동불사 마더님을 오시라고 해라. 조양천댁은 어느새 쥐었는지 반찬 함지에서 닭고기를 쥐어 제 아들에게 주며 소리쳤다. 아니, 동불사 댁만 마신가? 자네가 가마목에 앉으면 못 쓰나? 시어머님이 안색을 흐리오며 말씀했다. 손포가 많지만 진짜 손쓸 사람이 없었으니 말이다. 동불사 형님이 다 해놔서 뭔지 알아야 하지요. 산뜻하게 차려입은 치마 저고리에 기름이 튈까 그랬던지 그릇마다 기름이 묻어서 미끌미끌하여 손대기 싫어서 그랬던지 조양천에 계시는 사촌동서는 좀처 가마목을 차지하려 하지 않았다. 칠칠한 여자들이 항구들이 돼도 가마목 지킬 사람은 하나도 없구나. 시어머님이 조카들과 손녀들을 둘러보며 나무람했다. 그제서야 정지에 앉았던 여자들이 뜨직뜨직 가마목계로 다가갔다. 보기가 차마 명구스러워 나도 첫날 옷을 벗고 일차비로 삼 일에 입는 옷을 갈아입었다. 연속방송 몽당치마 제이 회를 들으셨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CNTV 한중방송을 사랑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소설 코너 담당자 이화실입니다.